자, 이번 시간은 부동산 거래 분쟁 사례거든요. 자, 우리가 부동산 거래 분쟁이 만만치 않게 생깁니다. 왜냐하면 일생일대에 우리가 삶에 있어서 부동산 거래는 한두 번 안 하신 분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 부동산 거래 분쟁의 부분을 뭐 이론 및 사례라고 하지만 거창할 것 같지만 간단히 중요한 부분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권리분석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그 권리분석이 뭐냐? 부동산상의 권리분석이에요. 그게 우리가 임대차법의 대항력, 대항요건의 문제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권리분석이거든요. 그건 뭐냐면 등기부등본상을 떼서 등기부등본상 갑구와 을구에 어떤 권리들이 있고 그 권리에 의해서 계약을 했을 때 하자가 없을 것이냐. 하자라는 건 문제라는 거죠. 공부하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가 없을 것이냐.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권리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상의 권리분석, 등기부등본상의 권리분석. 우리가 등기부등본에는 보통 이제 우리가 부동산을 하면 토지와 건물로 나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집합건물은 뭐예요? 여러분, 아파트들을 거의 많이 임대차를 할 때 임대차를 하는 경우에서는 집합건물인 경우에는 집합건물에 대한 등기부등본을 떼고요. 매매를 하거나 임대차를 하게 되면 주택인 경우에는 토지와 건물을 각각 떼요. 그랬을 때 그 등기부등본의 표제부는 얼굴에 즉 그 물건의 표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갑구에는요, 소유권에 관한 사항들이 있죠. 소유권 보존 이전이라든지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을구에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 딱 우리 중개사 시험 볼 때 보면 이런 거였죠. 소유권 이외의 권리사항. 요 정도보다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죠. 어떤 게 있어요? 그렇죠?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등기된 임차권 이런 것들이 을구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등기부등본의 갑구와 을구에 이런 권리들이 없으면 아주 좋은 물건이죠. 좋은 물건이라는 게 뭐예요? 그렇죠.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등기부등본에 깨끗하다는 거죠. 이런 물건의 계약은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죠. 뭐 공법상은 별제로 하고요. 어떻든 우리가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권리분석이라는 게 있다. 그 권리분석에는 부동산상의 권리분석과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권리분석이 있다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권리분석을 하고는요, 계약 당사자끼리에 다 권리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계약 체결의 자유예요.
계약을 할지 말지 다 자기의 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말해서 갑과 을이 매매 계약을 한다라고 보자고요. 그러면 어떤 중개사님이 있을 거예요. 중개사님이 중개를 하죠. 무슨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거래 대금부터 지정이 되죠. 그 다음 조건이 될 것이고요. 뭐 지금 날짜들이 정해지죠. 그런데 갑과 을이 다 동의를 했어요. 했는데 어떤 일이 생겨요? 만나기로 했는데 매도자가 안 나온다든지 아니면 매수자가 안 나온다든지. 그건 무슨 얘기예요? 계약 체결의 자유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안 하는 건 본인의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중개도 이 계약 체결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요. 계약 하나 하면 쉽게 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사실. 그게 계약 체결의 자유고요. 그 다음 상대방 선택의 자유. 그 상대방 선택은 뭐냐? 여러분 임대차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임대인이. 요새 무슨 얘기예요? 강아지 많이 키우잖아요. 고양이, 반려동물이잖아. 그런데 임대인이 뭐라 그래요? 저 반려동물 있는 분하고는 계약 안 할게요. 왜요? 얼마나 좋은데요? 무슨 얘기예요? 살다 보면 냄새나고. 이거는 상대방 선택의 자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당했었죠. 요새는 뭐 반려동물만이 아니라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가족이 어떻게 되고요. 어느 회사를 다니고 애들은 몇이고. 이 이유가 바로 상대방의 선택 자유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계약 내용의 결정을 하는 거죠. 그 계약 내용은 뭐예요? 그렇죠? 특약사항 쓰는 거예요. 자, 임대차 그냥 쉽게 보자고요. 우리가 임대차를 많이 하니까 부엌, 싱크대, 주방이 좀 꽤 안 좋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라 해요? 바꿔달라 그러든지, 뭐 욕실을, 세면대를 뭐 바꿔달라. 이런 게 다 특약으로 써가지고 잔금 때 해주기로 한다. 이러한 내용들이 다 계약 내용의 결정의 자유가 있다는 거죠. 이게 갑과 을이 동의를 했을 땐 되지만은 안 됐을 땐 계약 내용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계약 방식의 자유예요. 계약 방식의 자유는 뭐냐면 구두계약도 있고 대리계약도 있고 무슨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본인이 나와서 계약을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또 계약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보통 매매계약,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된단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계약금 때 보통 관례가 10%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꼭 그래요. 꼭 10% 내야 된다고 하죠. 그런데 그거는 관례지 법으로 정해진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계약금도 사실은 5%만 넣어도 돼요. 중도금도. 그러니까 보통 관례가 매매를 하게 되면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 이렇게 진행이 보통 관례로 하는데 이게 꼭 정해진 건 아니다. 계약금 5%, 뭐 중도금 50%, 아니면 60%, 잔금 40%도 할 수 있고요. 요새 최근에는 대출을 받고 무슨 얘기예요?
전세를 살다가 매매를, 즉 매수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전세금이 묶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계약금 적게 하고 중도금도 적게 하고 잔금 때 전세금을 빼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잔금을 많이 놓는 방법도 있어요. 중도금을 아주 줄여버리는 방법. 이러한 부분들이 다 계약 방식의 자유예요. 그리고 구두계약도 할 수 있잖아요. 우리 내일 하기로 해요. 아니면 가계약도 있죠. 무슨 얘기예요? 갔다가 1억인데 아니면 계약금이 1,000만 원인데 100만 원만 먼저 주고 하는 가계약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계약 방식의 자유가 있다. 이게 바로 계약 당사자들이 권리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계약을 시켜주는 게 다 누구냐? 뭐 본인들끼리도 하긴 하는데 사실은 본인들끼리 계약하는 거는 절대 바람직하질 않아요. 왜? 계약은요, 서로의 차이점이 있어요. 매도자와 매수자, 임대인과 임차인은 서로 반대적인 생각을 갖기 때문에 다툼의 우려성이 있어요. 다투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본론이 없어지고 감정 싸움이 되면 해결이 힘들어요. 그래서 누가 개입이 되죠? 맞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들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부동산 거래 계약에서 중개사들, 개업공인중개사들은 어떤 의무가 있느냐? 여러분, 중개보수 그대로 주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요, 공인중개사법과 민법에 대한 책임이 네 가지가 만만치 않게 있어요. 이게 협의의 중개사와 광의의 중개사고라고 얘기하는데, 협의의 중개사고에서는 신의성실의 의무와 비밀유지의 의무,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의 의무가 있고요. 바로 민법에 따라서 선관주의 의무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 이 네 가지 중개사 의무만도 갖고 여러분하고 한 3시간 이상 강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짧은 시기지만 여러분, 제가 한 카트 한 카트 여러분 앞에 강의해 드리는 건 별도로 공부 많이 하시면 여러분 앞에 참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자, 어떻든 중개사들, 아, 중개보수 그대로 주는 게 아니구나. 나중에 중개가 끝나서 문제가 되면 이런 책임을 중개사들이 진다. 그래서 중개보수 계약서 한 장 떨렁 써서 우리가 돈 받는 거는 아니다. 아니면 우리가 돈을 지급하는 게 아니다. 나중에 다툼이 있을 때 입증을 해줄 것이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중개사는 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개업공인중개사의 책임 여부를 보자는 거죠. 아까 우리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 있었고 민법에 대한 선관주의 의무의 판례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여기에 사례로 보면 개업공인중개사가 근저당이 설정된 경우에, 근저당이 설정된 경우 중개대상물에, 자, 이렇게 했을 때 그 채권 최고 금액을 조사하겠죠.
그래서 의뢰인에게 충분히 설명을 하고 실제 피담보 채권에, 그러니까 근저당이란 건 채권 최고 금액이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갚았겠죠. 몇 년이 지나가니까. 그래서 이 피담보 채권에까지 조사해서 설명할 의무가 있다고 할 수는 없으나, 그러니까 근저당권 채권 최고 금액만 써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 피담보 채무액에 관해서 그릇된 정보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 채권 최고 금액이 보통 1억을 대출을 하면요, 120%, 요새 최근에는 110%. 무슨 얘기냐면 어떤 분은 이래요. 나 대출 1억 받았는데 왜 등기부등본에 1억 2천으로 기재가 돼 있냐고. 그게 이런 거죠. 그렇죠? 이제 이자라든지 이런 게 안 냈을 때 경매로 넘어갔을 때 그런 비용을 빼기 위해서 채권 최고 금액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채권 최고 금액에서 피담보 금액을 줄여서 1억 2천인데요. 지금 1,000만 원밖에 없대요. 이렇게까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랬을 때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에 위반이 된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채권 총액을 얘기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개업공인중개사는 처분, 매도인에 대한 진정한 권리자가 있는지, 권리가 있는지. 그래서 이 매도인에 대해서는 등기권리증의 소지를 꼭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참 이 부동산 거래를 해보면요, 가장 재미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 가정에 재산 1호가 뭐 같아요? 재산 1호 한번 갑자기 생각해 보시죠. 그렇죠. 등기권리증으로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등기권리증, 하기야 뭐 재산이 있어야 그러는 거죠. 재산이 있을 때 등기권리증이 있단 말이에요. 등기권리증을 어떻게 해요? 그럼요. 잘 감춰놓죠. 재산 1호니까. 그러니까 어디다가 감춰놓? 진짜 잘 감춰놓죠. 그런데 막상 여러분 어떻게 매매를 하고 나중에 등기권리증을 찾아보니까 등기권리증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맞아요. 그때는 정작 못 찾아요. 그래서 등기권리증 너무 이제 재산 1호라고 우리는 너무 옛날에 어렵게 살아서 재산을 형성하면 등기권리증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목숨 걸지 마세요. 무슨 얘기예요? 전세 계약을 하거나요. 이런 때도 등기권리증 딱 갖고 나가시라고요. 나 이런 주인이요. 딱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등기권리증 없을 때 매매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고 해요? 그때는 돈 좀 들어요. 의무인 찍고 하면 돼요. 등기권리증 분실해도 큰 문제 없어요. 다만 엉뚱한 데로 가서는 안 되겠죠. 어떻든 중개사의 책임의 부분이 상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중개사들 책임 여부 많다. 자, 주택임대법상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의 차이입니다. 와, 이게 참 임대차보호법에서도 가장 이게 강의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시간들이 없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증을 마치면 대항력을 취득함과 동시에 우선변제권도 인정이 되나요? 사실 이거는 두 가지의 질문을 했어요. 대항력의 부분과 우선변제권. 이건 이렇게 쉽게 할 부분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대항력이라는 거하고 여기에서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될 게 대항력이라도 하고요, 대항요건이라고도 해요. 이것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대항력과 대항요건을. 그러니까 이게 질문과 같이 임차인이 임대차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하면요, 거의 대항력이 있다고 해요. 아니에요. 좀 더 우리 심도 있는 공부를 하자고요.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 와가지고 여러분이 더 심도 있는 공부 꼭 할 필요가 있어요. 대항력과 대항요건은 전혀 틀려요. 그리고 우선변제권 다 틀린 제도예요. 그러니까 대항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 임대차 계약을 하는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등기부등본에 어떻게 하면 가장 좋다고요? 맞아요. 갑구와 갑구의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이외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을구에도 깨끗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계약하면서 등기부등본에 을구가 없으면 왜 을구가 없느냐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을구 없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대항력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임대차 계약을 한다고 보자고요. 그러면 거의 대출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해봐야 대항력 없어요. 뭐만 있다고요? 대항요건만 갖춘 거예요. 참 이게 중요한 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대항력이 있고요. 그럼 우선변제권은 어떤 때 쓰느냐는 거예요. 이걸 이제 구분해서 배워야죠. 우선변제권은요, 바로 아까 같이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대출 있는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국가에서 어떤 제도를 마련했냐면 우선변제권 제도를 마련해서 보호하겠다는 거죠. 확정일자 받아라. 그러면 확정일자, 우리는 확정일자가 도입이 된 지 우리는 40년이 됐거든요. 근데 확정일자를 받는 이유들을 몰라요. 확정일자 왜 받을까요? 여러분도 이 강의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왜 확정일자 받았을까? 그리고 왜 받으라 그럴까? 중요한 얘기입니다.
채권에 물권합니다. 여러분, 임대차 계약은 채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항력이 없고 대항 요건만 갖췄을 땐 힘이 없어요. 경매 공매가 들어오면 쫓겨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어떻게 편면적 강행 규정에서 임차인 보호해야 되겠다. 어떻게 물권 시켜줘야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임차인이 들어간 다음에 다른 근저당이 들어오거나 다른 권리들이 들어와도 얘보다 먼저 경매 공매가 들어오면 돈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래서 주택임대차법상의 대항력 우선변제권의 관계 이제 알아봤고요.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사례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일반 부동산 거래에서 많이 생기는 무상중개 있잖아요. 무상중개 행위에서 임대차 계약이 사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이래서 풀어볼게요. 여러분, 아파트 전세하고 들어갔죠. 중개사를 통해서. 근데 2년이 되면 보통 재계약을 하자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주인은 뭐라 그래요? 중개보수 좀 그렇잖아요. 우리끼리 쓰자고요. 이제 아니까. 그러면 임차인은 뭐라 그래요? 아이, 그래도 안 되죠. 왜? 불안하니까. 어디 가서 쓰자 그래요? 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쓰자 그러죠. 이때 중개사 사무실에 여러분 갈 때 뭐 사고 가요? 거의 뭐 하나 들고 가죠. 그래가지고 좀 써달라 그러죠. 이 중개사 써야 될까요? 안 써야 될까요? 또 안면이 있는데 안 써주기도 그렇고. 그게 무상중개 행위죠. 자, 무상중개 행위 있을 때 중개사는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는 거예요. 바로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무상중개 행위 많이 생기죠, 사실은. 요구도 하고요. 뭐 간단히 계약서 한 장 쓰는 거잖아요. 자, 책임이 면제되지 않아요. 모든 네 가지 아까 상관주의 의무 다 걸려요. 그러면 이런 분이 있죠. 쌍방 합의라고 써달라고. 안 돼요. 중개사 사무실에서 일어난 일은 중개사 책임을 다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개사 사무실에는 무상중개 행위, 즉 그 사람들이 계약서 쓰면 중개사는 도장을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도장은 엄청나게 중요한 책임을 지는 도장이에요. 함부로 찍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도장 얘기하면, 아, 그러면 중개사님 이름 빼고 그냥 쌍방 합의로 써주세요. 그러면 중개사는 책임이 없느냐? 책임이 있어요. 도장 안 찍은 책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무상중개 행위는 절대 중개사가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 계약자들이 문제다. 판례에 뭐라고 나왔냐면 중개의뢰인이 계약공인중개사에게 소정의 수수료를 지급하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당연히 책임이 소멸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 책임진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정상적인 계약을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계약서 쓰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꼭 작성을 하고 그 권리 분석을 해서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해서 계약서를 쓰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보통 구두계약, 우리 구두계약, 구두계약, 제가 할 거예요? 아니면 가계약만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 법적 효력은 어떻게 되느냐? 자, 법적 효력은 있습니다. 당연히. 계약의 방식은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계약서를 쓸 것인가 말 쓸 것인가. 계약서, 구두계약은 뭐예요? 너하고 나가 잘 아는데 말로 하면 되지 뭐 꼭 계약서? 그런데 이게 왜 우리가 계약서를 쓰느냐의 문제를 생각해 본단 말이죠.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가 틀리지 않은 거죠. 바로 이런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 따라서 법적 효력은 있지만 다툼이 발생하면 입증 문제가 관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당사자끼리 계약서를 못 써서 왜 중개사가 되느냐면 바로 입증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증의 문제. 그래서 이런 입증의 문제 때문에 우리는 10마디, 100마디보다는 단 한 줄의 계약서를 쓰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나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이제 요새 핸드폰 좋잖아요, 여러분. 핸드폰에 녹음을 시킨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 때문에 지금 핸드폰에 녹음을 시켜서라도 입증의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뭐 서로 믿으니까 제 녹음해도 좋겠죠. 아, 그러시죠 뭐. 이렇게 해주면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모든 계약은 계약서의 작성으로 문서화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이러한 부분. 제가 이 출처는 미리 알아보는 상가권리금 제도 제가 쓴 책에 보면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진짜 짧은 시간에 이제 집중적으로 해봤다 그러지만 안타까움이 많죠. 그러나 이런 시간에 우리가 부동산 거래 분쟁에 대한 사례를 보면서 바로 아까 우리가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는 여측이 힘이라 그러죠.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 항상 입증할 수 있는 건 글로서 남겨놔야 되겠다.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리인이죠. 대리인 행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대리계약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리계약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시죠. 보통 남편 이름에 있을 때 부인이 나와서 계약을 하거나 부인이 이름이 있는데 남편이 나왔을 때 이거 대리거든요. 그래서 말하면 기분 나빠하죠. 이거는 오해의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일상가사 대리권과 말이죠. 여기에 일상가사 대리권, 부부라고 해서 일상가사 대리권과 매매계약을 하는 이 대리행위는 차이가 있어요. 전혀 틀려요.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 대리계약 될 수 있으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어떤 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 이런 거죠. 계약할 수도 있어요. 상가의 건물을 임대차 계약하는데 문제가 없는지요? 계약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위임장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위임장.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감증명이 필요하죠. 위임장에 따른 인감증명. 근데 이 인감증명을 또 대리가 가서 뗄 수 있잖아요. 부부지간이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본인이 이때 꼭 떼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뭐냐면 등기부 등본에 기재된 주인 이름, 즉 남편의 이름이 있으면 남편의 이름, 부인의 이름이 있으면 부인의 이름으로 입금을 시키는 게 가장 올바른 계약 방법이다. 그 올바른 계약 방법이라는 게 뭐냐? 부동산 거래의 분쟁을 방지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방지의 방법, 우리가 핵심적으로 배우면 참 쉽게도 배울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구두계약, 가계약, 대리계약 이런 부분까지 이제 한번 봤습니다. 자, 어떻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다음 카페에 가면 행부연이라고 있는데 제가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에서 더 깊은 내용도 볼 수 있다 얘기하면서 여러분 다음에 또 어떤 기회를 통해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